자기를 수사하는 사람들, 그런 검사들을 탄핵하고, 이거는 얼굴에 철판을 깔아도 백 개, 이백 개를 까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전부 다 탄핵하고 있으니까요. 지금 저 북쪽에서 푸틴이 앉아가지고 어? 신문 한번 보실래요? 푸틴이, 야, 대한민국의 오징어 게임이 시작되었구나. 오징어 게임 알죠? 다 죽을 때까지 가잖아. 그러니까 전부 다 죽이는 거야. 전부 다 탄핵 다 시키는 거야. 그러니까 이런 오징어 게임, 실제로 일어나는 오징어 게임 보면서 팝콘 들고 이제 극장에서 구경하다 이제 구경하자. 푸틴이 안 그래도 한국이 싫었는데 이렇게 대통령 탄핵되고 그냥 대행 탄핵되고 다 탄핵되니까, 야, 한국에야 오징어 게임 만들더만이야. 진짜 정부가 지금 오징어 게임이구나 이거. 빨리 팝콘 사가지고 온나? 구경하자. 이렇게 놀림을 당하고 있는 게 누구 때문입니까?